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소아소두증, 정확한 진단과 원인 규명을 위한 영상검사 가이드라인입니다. 소두증 확진 및 원인 규명을 위해 씨티, 엠알아이, 필요시 초음파 등이 영상검사의 핵심이며 뇌질환 특성에 따라 최적의 검사가 선택됩니다. 일. 주요 검사 종류 및 목적입니다. 산전 초음파 검사, 임신 중 정기 산전 검진에서 소두증을 미리 확인 가능합니다. 씨티 컴퓨터 단층 촬영, 두개골 구조 및 뇌 해부학적 이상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 뇌의 발달 정도와 뇌실, 구조적 기형, 출혈 등 확인에 유용하며 급성 상태에서 신속하게 영상 정보 제공이 가능합니다. 엠알아이 자기공명 영상, 연부조직 해상도가 뛰어나 뇌 발육 상태, 피질 구조, 뇌회 감소, 뇌지주막하 공간 등 진단적 감별에 가장 정확합니다. 만성적 경미한 뇌손상, 뇌이형성증, 뇌위축 등 확인에 적합합니다. 두개 초음파, 신생아, 영유아에서 두개골이 완전히 닫히지 않은 경우 간편하게 시행 가능, 미숙아 뇌병변이나 구조적 이상 등 선별에 사용됩니다. 이. 영상검사의 역할입니다. 머리둘레가 작을 경우 가족력 등 비병적 원인을 감별해야 하며 영상검사는 구조적 기형, 뇌발달 이상, 동반된 질환 감별에 필수적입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유전자 검사 등 추가 진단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신생아 소두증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임상 지침에서는 신생아의 경우 대천문이 열려있는 동안에는 두부 초음파를 우선 시행하고 필요에 따라 엠알아이를 통해 확진 및 상세 평가를 진행합니다. 일. 두부 초음파 Head Ultrasound 에이치유에스입니다. 장점, 대천문 아기 머리의 숨구멍, 이 닫히기 전에 신생아와 영아에게 비침습적이고 방사선 노출 위험이 없으며 간편하게 뇌 실질과 뇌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별 검사입니다. 뇌실 확대 수두증 여부, 출혈, 낭종, 발육성, 기형 등의 기본적인 뇌 이상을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 추가적으로 고려되는 영상검사입니다. 두부 초음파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거나 더 자세하고 정확한 뇌 구조 평가가 필요할 경우 다음과 같은 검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뇌자기 공명 영상 brain 엠알아이, 가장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여 뇌의 선천성 기형, 뇌실질의 미묘한 이상, 감염성 원인 등을 확인하는 데 가장 우수한 검사 방법입니다. 특히 소두증의 원인을 파악하고 향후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뇌컴퓨터 단층 촬영 Brain CT, 엠알아이만큼 뇌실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지만 뇌석회화나 급성 출혈 등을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방사선 노출 위험이 있어 신중하게 결정됩니다. 두부 초음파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생아 소두증 microcephaly 이 의심될 때 두부 초음파 Head Ultrasound 에이치유에스는 뇌의 구조적인 이상을 확인하고 소두증의 원인을 추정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두부 초음파는 소두증 환에서 뇌의 구조적 이상, 유무와 특히 선천성 감염에 의한 석회화 병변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확인하는 데 가장 중요한 첫 단계 영상 검사입니다. 그러나 피질 발달 이상 등 미세한 구조 평가에는 엠알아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 뇌실질 및 구조적 이상 소견입니다. 비정상적인 뇌 피질 구조, 뇌표면의 주름 이랑, 술치, 이 비정상적으로 적거나 두꺼워져 있는 소견, 예, 평활뇌증이나 다소이랑증 등 피질 발달 이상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각한 신경 발달 지연을 예고합니다. 뇌실주위 백질의 변화, 뇌발달 부전이나 저산소성 손상 등으로 인해 뇌실 주변 백질의 에코 에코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거나 감소된 패턴이 관찰될 수 있습니다. 뇌량 형성 부전, 좌우 뇌를 연결하는 뇌량, corpus callosum, 이 부분적으로 혹은 전체적으로 형성되지 않은 경우 소두증과 관련될 수 있으며 초음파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 선천성 감염의 증거 가장 중요입니다. 뇌실 주위 권한 기저핵 석회화, 초음파에서 괴코성 밝게 보이는 점상 병변 punctate calcifications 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특히 선천성 감염 TORCH, 그 중에서도 거대세포 바이러스 씨엠브이나 지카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소두증의 매우 특징적인 소견이며 소두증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삼. 뇌실 및 공간 변화입니다. 상대적인 뇌실 확대, ex vacuo ventriculomegaly, 실제 수두증, 뇌척수액 과다 축적이라기보다는 뇌실질 자체가 작거나 위축되어 뇌실 주변의 공간이 상대적으로 넓어 보이는 현상입니다. 뇌발달 부전이나 뇌손상으로 인해 뇌 용적이 감소했음을 시사합니다. 비정상적인 지주막하 공간, 뇌 표면을 덮는 지주막하 공간이 넓어져 있는 소견은 뇌 위축을 간접적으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씨티와 엠알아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아소두증의 정밀 진단 및 원인 규명을 위해서는 엠알아이가 표준 검사로 권장되지만 신생아에게는 대천문이 열려 있다면 두부 초음파가 가장 안전하고 빠른 선별 검사로 먼저 시행됩니다.
소두증은 뇌 발달 부전이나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며 영상검사, 특히 엠알아이에서 다양한 구조적 뇌 기형 또는 손상 소견이 흔하게 관찰됩니다. 일. 엠알아이가 더 권장되는 이유입니다. 엠알아이는 씨티에 비해 뇌의 연부 조직, soft tissue에 대한 대조도와 해상도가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소두증의 원인이 되는 미세한 뇌구조 이상을 평가하는 데 더 우수합니다. 뇌 피질 발달 이상 확인, 소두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평활뇌증, lissencephaly, 다소이랑증, polymicrogyria 등 피질 이형성증, cortical dysplasia를 씨티보다 훨씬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백질 이상 확인, 신경섬유로 이루어진 뇌 백질의 미세한 염증, 수초화 이상, myelination abnormalities 등을 정밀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노출 최소화, 소아 환자 보호, 엠알아이는 방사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소아, 특히 신생아와 영아는 방사선 노출에 취약하므로 방사선 피폭 위험이 있는 씨티보다 엠알아이나 초음파가 우선적으로 권장됩니다. 상세한 병변 특성 파악, 감염, 유전질환, 대사성 질환 등에 의한 뇌위축, 뇌실 확대, 미세한 낭종 등의 병변을 자세히 파악하여 소두증의 근본적인 원인 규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후 씨티가 고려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씨티는 엠알아이보다 해상도는 낮지만 다음과 같은 특정 상황에서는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뇌석회화 calcification 확인, 선천성 감염, 예, 씨엠브이, 지카 바이러스 이에 의한 뇌실주위 석회화 병변은 씨티에서 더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골구조 평가, 두개골의 기형이나 골절 등 뼈 관련 문제를 평가할 때 유용합니다. 응급 상황, 뇌출혈이나 급성 외상 등 신속한 진단이 필요할 때 씨티가 엠알아이보다 검사 시간이 짧아 응급실에서 우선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영상검사 시 주요 기형 및 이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두증은 그 원인, 유전적, 감염성, 환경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뇌 기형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소두증 진단 시 이러한 기형 소견들은 소두증의 원인과 예후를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일. 피질 발달 이상 Malformations of Cortical Development입니다. 이는 뇌신경세포가 이동하고 자리 잡는 과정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는 기형으로 소두증에서 가장 중요한 소견 중 하나입니다. 평활뇌증 lissencephaly, 단순 이랑 패턴 Simplified Gyral Pattern, 뇌 표면의 주름 이랑과 고랑이 비정상적으로 적거나 아예 없는 매끄러운 상태입니다. 단순 이랑 패턴은 피질 두께는 정상이지만 이랑의 수가 감소하고 고랑이 얕아진 형태를 의미합니다. 다소이랑증 polymicrogyria, 뇌피질이 비정상적으로 많은 수의 작고 불규칙한 주름 이랑을 형성하며 피질이 두꺼워져 보이는 소견입니다.
회색질 이소증, gray matter heterotopia, 신경세포가 이동해야 할 곳에 도달하지 못하고 뇌실 주변 등 비정상적인 위치에 덩어리 결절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구조물 형성 부전 또는 저형성 agenesis or hypoplasia입니다. 뇌의 특정 부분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거나 크기가 작은 경우입니다. 뇌량 형성 부전 저형성 callosal agenesis, dysgenesis, hypoplasia. 좌우 대뇌 반구를 연결하는 뇌량 corpus callosum 이 부분적으로 또는 완전히 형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소뇌 저형성 pontocerebellar hypoplasia, 뇌교 pontine와 소뇌 cerebellum의 발달이 저하되어 크기가 작은 상태입니다. 삼. 기타 병변 및 손상 소견입니다. 감염이나 허혈성 손상 등 후천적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소견입니다. 뇌석회화, Brain calcifications, 선천성 감염, congenital infections, 예, 거대세포 바이러스, 씨엠브이, 지카 바이러스 등에 의해 뇌실질이나 뇌실 주변에 석회화된 병변이 관찰됩니다. 이는 소두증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뇌 위축 및 뇌실 확대, 뇌실질의 발달이 부진하거나 뇌 손상으로 인해 뇌 용적이 감소하면서 보상적으로 뇌실이 상대적으로 커져 보이는 소견, ex vacuo ventriculomegaly 이 흔히 나타납니다. 백질 감소 reduced white matter bulk, 신경섬유가 차지하는 백질의 양이 전반적으로 감소한 소견이 관찰됩니다. 유전적 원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및 유전자 검사를 통해 소두증의 정확한 유전적 원인을 규명하면 정밀 진단, 예후 예측, 맞춤 치료, 계획 수립, 그리고 가족의 유전 상담 및 자녀 계획, 착상, 전 유전 진단 등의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 권장 영상 검사. 네, 자기 공명 영상 brain 엠알아이입니다. 소두증의 유전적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뇌의 구조적 이상을 가장 정밀하게 평가할 수 있는 뇌 자기 공명 영상 brain 엠알아이 표준적으로 권장됩니다. 목적: 유전질환과 관련된 특이적인 뇌 기형, 발달 이상, 백질 변화 등을 확인하여 유전자 검사의 방향을 설정하고 진단에 도움을 줍니다. 피질 발달 이상, 평활뇌증, 다소이랑증 등 신경 이동 장애와 관련된 기형, 구조물 형성, 부전, 뇌량 corpus callosum, 형성 부전 저형성, 뇌백질 이상, 비정상적인 수초화, myelination, 패턴 등 이후 권장 유전자 검사, 전장 exome sequencing, whole exome sequencing 더블유이에스입니다. 소두증은 약 천삼백 개 이상의 유전자와 연관될 수 있으므로 특정 유전자만을 검사하는 패널 검사보다는 광범위한 유전체 분석이 권장됩니다. 전장 exome sequencing 디더블유에스, 질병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은 단백질 코딩 영역 엑솜 전체를 분석하여 광범위한 유전적 변이, 단일 염기 변이, 작은 결실, 중복 등을 효율적으로 탐색합니다. 현재 원인 미상의 소두증에서 진단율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한 검사로 사용됩니다. 염색체 microarray, chromosomal microarray analysis, 씨엠에이, 유전체의 미세한 결실, microdeletion 이나 중복, microduplication 등 큰 규모의 유전자 수적 이상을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영상 검사 엠알아이 및 임상 평가, 병력, 신체 검진, 대사 검사 등을 통해서도 소두증의 원인을 찾지 못하거나 유전적 원인이 강하게 의심될 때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유산이나 발달 장애를 반복하는 가족력이 있는 경우 유전 상담과 함께 유전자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